안녕하세요. 오마리입니다. 저희는 다섯 명의 가족이 함께 살고 있고요. 저는 워킹맘입니다. 가장 먼저 큰딸이 학교에 가고, 그리고 두 번째로 작은 딸이 학교에 가고, 세 번째로 막내 아들이 유치원 버스에 타고, 남편이 출근을 하고 나면은 출근하기 전까지 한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남습니다. 그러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저는 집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후다닥 씻고 나섭니다. 본격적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앞치마를 두릅니다. 행주를 들고요. 뭔가 정리를 하다 말고 다시 음료수를 제자리에 둔다고 뒀는데, 네, 서로 다른 위치네요. 눈에 거슬리는 그릇들을 밖에다가 내어놓습니다. 바지런히 움직이고 있는데 눈에 띄는 변화는 없네요. 식탁 의자들을 정리를 하고요. 가족들이 먹다 남긴 음식들은 저의 점심입니다. 브로콜리, 당근, 사과, 토마토가 저의 점심이고요. 그리고 남은 음식은 저의 수납 창고인 냉장고로 들어갑니다. 나머지 그릇을 닦아서 아, 이미 밖에 내놓은 설거지통에 갖다 둡니다. 동선이 정말 비효율적이네요. 그래서 제가 늘 피곤해 지쳐 있었나 봅니다. 정리를 하는데 여전히 짜잘한 것들이 눈에 띄고요. 닦았던 곳을 또 닦고 있는 모습입니다. 벌써 지쳤습니다. 행주를 싱크대에 집어 던지고 뜨거운 물을 부어둡니다. 그러면 소독이 돼서 마음이 개운해질 것만 같습니다. 저희는 다섯 살 남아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는 늘 매트가 깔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층에서는요, 가끔씩 전쟁이 일어났는지 모른다며 아주머니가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농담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저희는 늘 미안한 마음에 매트를 깔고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청소할 때는 매트를 접고 옮기는 것만으로도 이미 땀이 삐질삐질 납니다.
그래도 청소기를 돌리는 것보다는 좀 쉬운 방법을 택합니다. 정전기포로 집안을 한 번씩 훔치는 건데요. 이때에는 가족들이 벗어둔 실내화, 그리고 바닥에 짜잘하게 깔려있는 장난감들이며 그런 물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제자리에 갖다 놓으려고 이렇게 분주합니다. 바닥에는 먼지와 머리카락이 수북합니다. 두 딸을 키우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머리카락이 어깨 아래로 내려옵니다. 바닥은 머리카락과 먼지, 널브러진 옷가지들과 쓰레기, 그리고 양말이 있습니다. 침대에는요, 헝클어진 이불과 책상에는 널브러진 책과 노트, 필기도구가 잔뜩입니다. 가족과 저를 위하는 일인데요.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기보다는 아침부터 정말 지치네요. 꼼꼼하게 먼지를 닦아내기 위해서, 그리고 정리하기 위해서 분주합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도 이제는 지쳐서 그냥 말없이 혼자 합니다. 수행한다고 생각을 하면 그나마 마음이 좀 편합니다. 그리고 부엌도 같은 방법으로 정전기포로 닦습니다. 아까 뜨거운 물을 부어놓은 행주입니다. 조금 식어서 이제 헹궈서 밖에다가 널어둡니다. 고무장갑까지 함께 베란다에 넣어두면은 네, 그래도 부엌이 한결 깨끗해진 모습입니다. 안방도 깨끗하게 정돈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 베개와 쿠션들이 정말 눈에 거슬리네요.
밤새 쌓인 먼지를 닦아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걸레 청소기를 돌려놓으면 오늘 하루 청소는 끝이 납니다.